반갑습니다. 비트코인 타점 전문 채널 타점쟁입니다. 지금 현재 시간은 2월 22일 오후 7시 20분이고요. 어제 저녁에 영상을 올리고 제가 말씀드린 매수 타점에서 어떻게 대응을 하면서 매매를 했는지 차트에서 짚어드리면서 설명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보고 있는 차트는 비트코인, 바이낸스 테더 차트입니다. 어제 여기서 영상을 올려드리고 한 번 더 반등이 나올 수 있는데 이 구간을 강하게 뚫고 지지해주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결국은 저항을 맞고 다시 한번 24,300을 깨게 되면서 오늘 아침에 이 추세 여기도 깨지게 되었습니다. 비트코인 선물로 롱을 잡았고요. 여기서 50% 익절 내려왔었을 때 본절 탈출 그렇게 하면서 매매를 했고요. 여기서 한 번 더 포지션을 잡았습니다. 반등에 실패하고 깰 때 다시 여기서 수수료만 내놓고 본절 탈출을 했죠. 이런 식으로 매매를 진행을 했고요. 지금 현재는 무포지션 상태입니다. 제 영상을 먼저 보신 분들이라고 하면 매수를 받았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매수를 받아봐도 좋은 자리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24,600 여기까지는 들고 가볼 만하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자리고 결국은 하락을 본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저는 한 번 더 반등 후에 여기가 깨진다면 하락을 보겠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최종적으로 기다리고 있는 자리 다시 23,300 부근 이곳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된다고 하면은 저희는 무서워하지 말고 매수 받으셔야 됩니다. 결국 이 자리까지 내려오지 않고 결국 여기서 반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저항 맞고 한 번 더 빠질 거라는 게 제 의견이고요. 강하게 뚫어 올려서 여기를 지지해 준다면 여기까지가 마무리고 다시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는 이런 그림을 볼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여기는 받아볼 만한 좋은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놓치지 마시고 이 자리 기억하셨다가 매수 꼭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비트 얘기는 여기까지 드리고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